오늘의 본문 속에서 다윗의 처한 상황이 어떠했냐면, 이 다윗은 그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압살롬한테 쫓겨서 예루살렘으로 도망쳐 나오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도망치는 다윗과 또 다윗의 백성들, 다윗을 따랐던 백성들의 모습이 얼마나 처량하고 비참했는지 오늘 본문 삼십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다윗과 그의, 그를 따르는 백성들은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한 채 맨발로 울면서 감람산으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비록 예루살렘의 백성들과 신하들이 다윗을 따라서 나왔고 또 다윗과 함께 있었던 용병들과 제사장들이 다윗을 따라 나왔지만 이 사람들이 이 반역의 대세를 뒤집어 엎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압살롬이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반란을 준비를 해왔고 무엇보다도 사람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미 온 이스라엘이 압살롬의 편에 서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다윗은 이런 압살롬의 반역을 전혀 정말 꿈에도 생각하지를 못했고 그래서 아무런 대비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나와 함께하는 일이 그저 광야에서 도망치는 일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을 따라 나선 사람들을 돌려보내려고도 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언약궤와 제사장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대세는 완전히 압살롬에게 기울어져 버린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윗이 완전히 포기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지 않으셨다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끝날 때까지는 결코 끝난 것이 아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어려운 상황도 뒤집으시고 역전시키시고 새로운 일을 이루시는 그런 분이라는 사실을 다윗은 자신의 인생 여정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경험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은 원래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에게 기름을 붓기 위해서 이새의 집안에 찾아왔을 때 모든 아들들을 불러 모으라는 사무엘 선지자의 말에도 결국에는 부름받지 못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끝끝내 다윗을 찾아내셔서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또 골리앗과 마주했을 때에도 그때에도 어느 한 사람이 다윗이 이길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당연히 다윗은 패배하고 말 것이라고, 실패하고 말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그의 손에 들린 물맷돌 몇 개로 블레셋 최고의 장수였던 거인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게 하셨습니다. 또 이스라엘의 왕 사울이 온 나라에 지명수배를 내리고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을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지켜주셨고 오히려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셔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그의 인생길을 통해서 인생의 성패는 사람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달려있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이 보기에 아무리 큰 어려움이라도 어떤 큰 난관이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주한 큰 난관은 오히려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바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어떤 문제를 마주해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그 사실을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겸손하게 자신의 운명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저 기도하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어려움을 대하는 방식입니다. 먼저 다윗은 자신의 비통한 심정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고백했습니다. 다윗은 머리를 가리고 맨발로 울면서 자신의 심정을 하나님께 토로했습니다. 이전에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들여올 때에 옷이 벗겨지는데도 그것도 모르는 채 정말 기쁨으로 춤을 추면서 기뻐했던 다윗이 이번에는 온몸으로 자신의 슬픈 마음을 하나님께 정직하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또한 그때에 어떤 사람이 압살롬의 반역을 기획해서 도와준 참모 중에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 있었다는 사실을 다윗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곧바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히도벨이 어리석은 모략을 내어서 모든 반역에 실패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자신을 둘러싼 사-, 상황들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하나님께서 모두 역전시켜 주실 것을 기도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이 하나님께 예배드렸던 언덕에 다다르자 다윗의 친구였던 아렉 사람 후새가 다윗에게로 다가왔습니다. 그때의 다윗은 후새에게 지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거짓으로 전향해서 압살롬 곁에 있던 후새, 아, 아, 압살롬 곁에 있던 아히도벨의 계획이 실패하도록 유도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결국 다윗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채 자신이 하나님께 기도드렸던 그 기도대로 후새를 통해 이를 도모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모든 희망이 사라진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면이 가로막혀 있어도 하늘만큼은 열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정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께 구체적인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할 수 있는 그 일 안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모습으로 자신의 어려움을 하나님 앞에서 극복해 나갔습니다. 우리도 이처럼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주님 앞에서 어떠한 어려움도 어떠한 난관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그 은혜의 삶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도 사람을 세우시는 분도 그리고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하시는 분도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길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모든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언제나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상황 속에서도 가장 먼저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과 더불어서 모든 문제를 풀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윗이 그러했듯이 우리도 그리스도인답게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정직하게 고백하게 하시고 구체적인 문제들을 주님께 아뢰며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삶의 고난과 어려움을 극복하고 승리케 하시며 주님과 더욱 깊은 사랑의 관계 속에서 날마다 만족과 감사가 넘쳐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